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도 아이들, 다리 있는 아이들이 있나 없나 살피면서 눈 맞춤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첫 번째로 요 아이가 레드 타이거 마리아. 지금 이쪽이 홀쭉하죠. 조금 잎장이 많이 없는 편이고 이쪽이 왼쪽이 잎장이 좀 많은 편이죠. 요 아이 얼마 전에 등짝을 딱 붙이고 있는 아이 분리를 해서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고요. 건들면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뿌리가 없는 상태인데도 확실히 진작에 분리를 시킬 걸 싶은 그런 후회가 되는 그런 아이, 확실히 분리를 해놓고 보니까 더 많이 예쁜 것 같아요. 둘이 같이 붙어가 있을 때보다. <laughs> 붙어가 있는 아이를 떨잖아서 조금 미안하기는 하지만 더 미모가 더 이쁘다는 거. 자, 요렇게 레드 타이거 마리아 분리를 해서 화분에다 앉혀줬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폴덴 에보니. 얘도 이제 오목조목하게 다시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분갈이를 안 해준 지가 꽤 됐네요. 마사를 보니까 분갈이 안 해준 지 꽤 된 것 같아요. 얘도 얼마 조금 시간이 된다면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사를 보면 분갈이를 언제쯤 해줬는지 대충 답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몇 년은 안 해준 것 같아요. 안 해준 것 같고. 그리고 옆에 요 아이는 칼멘레드. 칼멘레드를 좀 전에 보고 립스틱이라고 너무 많이 닮았죠. 진짜 많이 닮았습니다. 요렇게 꼭 립스틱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요 아이 로얄 에보니랍니다. 생긴 거는 칼멘레드나 립스틱이나 비슷하게 생겼는데 물듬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색감이 약간 골드색과 붉은색이 섞여진 모습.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예쁜데 립스틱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 그리고 립스틱. 요 아이가 립스틱이랍니다. 확실히 물들미 다르죠. 요렇게 같이 보여드리면. 요렇게 하니까 잘 안 나오네. 어쨌든 물들미 굉장히 다릅니다. 요거 로얄 에보니랑 립스틱이랑 요렇게 생긴 립스틱 물들을 <laughs> 비교해 드렸고요. 칼멘레드는 립스틱이나 칼멘레드나 물이 비슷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것 같고, 여전히 얘는 새꾸를 잘 키워내고 있습니다. 핑크 다이아몬드. 얘 잎장 뽑아내야 되는데 못 뽑아내고 있고, 요 아이는 엠마스톤 예쁘죠? 얘도 지금 여기 옆에 자구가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고, 얘 너 엠마스톤 맞아? 아, <laughs> 맞습니다. 엠마스톤하고 레드펄 다이아몬드하고 항상 보면 비스꾸리하게 <laughs> 생겼고요. 요 아이 이제는 여기 보이시죠? 너무 자구같이 나와가지고 꽃대로 변신한 <laughs> 요 꽃대를 이제 쏙파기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얘를 따내려고 해도 지금 여기 너무 안쪽으로 딱 붙어가 있어 가지고 따내지도 못한답니다. 뭐 쏙파기를 하고 잎장을 하나씩 떼어내면 뭐 떨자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쏙파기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요 잎장 한번 보세요. 누가 봐도 얘는 자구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죠. 입을 앙 다물고 있을 때는 정말 자구인 줄 알았는데 입을 벌리고 나니까 요 속에서 요렇게 <laughs> 꽃대가 쏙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어떻게 저렇게 자구를 변신한 저렇게 꽃대가 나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실망감을 주는지. 아이고야, 얘도 최근 들어가 되게 예뻐졌네요. 와, 마리아 칼라스라는 아이인데 억수로 예뻐졌습니다. 예뻐졌고 간초도 마찬가지고 간초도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세상에나 물이 들어오고. 야야 보세요. 육종 마리아. 아, 얘를 정말 생얼을 하나 키우고 싶은데 여기 생얼이 하나 달리기는 했습니다. 요거를 똑 따버릴 수도 없고 생얼만 된 얼굴을 하나 따서 키우고 싶은데 강산이 베란다님 영상을 보니까 생얼 너무나 이쁘게 잘생긴 아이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요 육종 마리아가 얼마 전에 영상을 봤는데 정말 예뻤습니다. 너무 예뻐서 와, 나도 저런 아이 생얼로 된 아이를 하나 키우고 싶다. <laughs> 은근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탐을 한번 부려봤지만 참아야 합니다. 참아야 하고. 너는 이름이 뭐야? 무맹이? 너 무맹이야? 얘도 그래도 오목조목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잘 자라고 있고 항진이도 잘 있고. 얘가 항진이 오페라. 요 아이를 보러 왔습니다. 요 아이가 미국 마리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미국 마리아. 얘도 봄에 분갈이를 해줘 가지고 이제 자리 잡아서 와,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저께 빗물 주고 또 수돗물 주고 해가 그물 다 받아 먹었나 봐요. 근데 색감도 색도 빼지도 않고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주는 아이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대량 난감한 아이도 있습니다. <laughs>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완전히 시푸르둥둥 해가지고 생장점이 이게 뭡니까 진짜. 생장점이 이게 뭐야, 이럴 수도 있나요? 이게 뭐 지 맘대로 이렇게 지 마음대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리고 얘는 이름도 모릅니다. <laughs> 달총님한테, 달총님 12월 달에 뭐 기부 행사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세상에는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laughs> 얘가 꼭 보면은 그 드라큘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거는 그렇게 생겼는데 입장을 보면 드라큘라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얘가 입장이 굉장히 넓어요. 드라큘라보다. 드라큘라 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드라큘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입장이 굉장히 작죠. 작은데 여기 생장점 <laughs> 쪽은 좀 전에 그 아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서 더 이상 <laughs> 세력을 펼치지 않고 요대로 있어주면 좋겠다 싶은 아이가 요 드라큘라 같아요. 드라큘라 같고, 얘는 이름이 보자. 플레임도 여전히 자리 잘 잡아서 잘 있습니다. 얘를 왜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다 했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 억수로 이쁘네요. 지금 보니까 많이 예쁘고. 양진철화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세상에 이 아이 경인의 옥상다육님 옛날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다가 지금은 농장을 하고 계시고 지금도 뭐 농장에서 판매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더라고요. 거기에서 경인의 옥상다육님 농장이 대구에서 그닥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직접 가가지고 공수를 해가 온 아이. 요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그분께서 하시는 게 굉장히 다육이에게 물을 많이 주시죠. 그분이 키우는 다육이를 키우는 방식은 그러시더라고요. 항상 물을 많이 주시는 거. 그날 갔을 때도 얘네들이 물이 촉촉했답니다. 그래서 얘를 데리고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싶어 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너무 자리 잘 잡아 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수순에 온 지 2년째 3년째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올해로 횟수로 3년째 되고 있는 양진철화. 와, 색감도 정말 이쁜데 양진 생월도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생월도 키워보고 싶은데 지금 수순의 옥상이 완전히 포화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아이들 들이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어쩌다가 간간히 간간히 또 아이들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laughs> 참지 못하고 품고 싶은 아이들, 너무너무 품고 싶은 아이들 참지 못하고 그냥 데리고 올 때도 <laughs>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요즘 무름으로 인해서 아이들 뭐 요즘 뭐 또 물을 많이 주고 비를 맞고, 물론 요즘 날이 가물어가 비가 크게 많이 온 거는 아니지만 지난주에 비가 한번 왔었죠. 그러고 나서 옥상에 있는 아이들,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햇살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물을 많이 머금고 뜨겁다 보니까 무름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는 것 같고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너무 뜨거운 햇살 아래 아이들을 방치를 해주다 보면 무름이 옵니다. 저는 그럴 때는 물을 되게 많이 주고 햇살이 되게 뜨겁다 싶은 날에는 위에 차광을 한 겹 더 해주고 통풍이 아주 잘 되게 해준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무름이 뭐 예를 들어 2개, 3개, 4개 올 거 그냥 한 개 정도로 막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안 올 수도 있다는 거. 수순에는 지금 올해 5월 달까지 비, 5월, 지금도 5월 달이죠. 5월 달인데 지난주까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죠. 일주일에 2번도 오고 뭐 3번도 오고 1번도 오고 그렇게 했지만 여기 있는 아이들 뭐 비가림을 해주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비를 다 맞고 해도 올해는 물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통풍이 참 중요하다는 걸 올해 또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비가 오고 나서 그러다 보니까 무름이 오는 아이들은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한 개도 없습니다. 진짜로. 그게 바로 물을 많이 주고 나면 아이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차광하고 통풍인 것 같아요. 통풍. 그렇게 하다가 보면 아이들 무름 예방도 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수수가 수순의 옥상에서 그냥 키우는 경험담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아마도 무름이 오는 아이들을 조금이라도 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첫째는 물을 많이 주고 나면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통풍이 중요하고 너무 햇살 아래에, 너무 뜨거운 햇빛 아래에 아이들을 방치시키지 말 것. 이것이 수수의 생각이랍니다. 수수는 그렇게 다육생활을 하고 있지만 거의 방치 수준에서 키우는 편이랍니다. 여기가 옥상이다 보니까 뭐 날이 되게 뜨겁다고 해서 선풍기를 더 틀어주거나 그런 거는 전혀 하지 않고요. 할 수도 없고요. 또 옥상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햇살이 되게 뜨거운 날에는 차광은 해준다는 거, 차광은 해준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고, 아이들 무름 예방은 첫째도 통풍, 둘째도 통풍, 그리고 너무 햇살 아래 뜨겁지 않게 차광해 준다는 거. 저는 그게 무름병 예방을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수수의 생각이고, 이런 이야기로 인해서 약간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수수의 경험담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